들어와. 와우! 로미나? 점공. 안 아픈데? 야, 근데 맞을만 하다잉? <laughs> 아프다. 야야, 잠깐만, 잠깐만. 검은 안 아픈데 지네가 아프네. 지네가 아파. 아, 마슈. 로미나 선슈. 아, 오케이. 일단 어려워요. <laughs> 일단 어려워. 아, 근데 딜은 별로 안 아픈 것 같아. 만 오천 루는 버리고. 근접캐는 근접을 해야 때리기가 좋아요. 뭐 당연한 거겠지만. 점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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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앞잡. 나이스. 이러면은 앞잡. 지금 어 아니 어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아니네 점공. 아니네 앞잡이. 마슈. 개 망할. <laughs> 아, 앞잡 하라고. 앞잡 왜 안 되는데. <laughs> 한 번, 두 번, 점공. 점공. 스탯 좀 채우고. 이거는 맞아. 이거는 이거는 어쩔 수 없어. 이거는 아쉬운 거. 저거는 저거까지 피하면 뭐 양아치지. 뭐 보스는 뭐 때리지도 말라 이거야? 말이 안 되고. 앞잡이고. <laughs> 앞잡. 오케이. 한 다음에 점공탁. 점공탁. 점공탁.
마셔요. 내려오면서 딜을 받, 마셔. 보다가 꽝! 점공타! 점공타! 구르고, 구른, 오케이. 오히려 좋아. 스탯도 채우고. 점공타! 앞잡! <laughs> 나가! 유후! 점공 한번 더 타! 점공 한번 더 타! 평타 한 대 톡. 지금 이거는 좀 예상하기가 힘들었어요 방금. <laughs> 부패만 안 걸리면 되겠는데? 나이스. 굴러주고 평타 한 대. 점공타! 평타 한 대 톡. 마셔. 이렇게 집중해 도토라. 깰 수 있다. 깼어 이미. 깰 수 있다가 아니야. 깼다. 깼어요. <laughs> 아마도. <laughs> 세 번, 한 번, 두 번, 마지막 늦게 세 번. 그러면 점공을 맞으면 아, 아. 기다려보세요. 아, 잠만! <laughs> 거의 다 잡았는데! 일로와. 평타. 어! 기다려봐, 제발! 나 잡자, 좀! 평타. 두 대! 나가, 이 자식아! 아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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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! <laughs> 제가 말했죠? 아, 삼십 분 좀 쟀는데, 삼십 분도 안 걸리네요. <laughs> 이지! 후.